나는 할머니 집을 정리하다 한 장의 편지를 발견했다. 편지는 낡았고 글씨는 할머니답게 반듯했다. 사랑하는 나의 손녀에게 항상 너 자신을 믿어라. 실패해도 괜찮아. 내 안의 빛을 꺼트리지 마라. 나는 처음에는 그저 한 문장씩 읽고 넘겼다. 그날 이후 무슨 일이 있어도 편지를 떠올렸다. 시험에 떨어졌을 때, 실패의 연속이었을 때 나는 편지를 다시 읽었다. 그 한 장이 나를 붙들었다. 괜찮아, 너라면 할 수 있어. 그때부터 작은 용기가 쌓이기 시작했다. 나는 결국 원하던 길로 나아갈 수 있었다. 손편지는 그저 종이 한 장이었지만 내 삶을 바꿨다. 할머니는 그저 웃으며 내 안의 불씨를 살려주신 것이다.